자, 지금부터 하드 루시드 패스업에서 아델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6만 대 아델. 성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알아봐야겠죠. 실전 보스딜 한번 볼게요. 가봅시다.
아니, 편집할 때 존나 웃기겠네.
가자.
자, 갑니다. 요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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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쓰고 극딜!
아, 누가 죽었어.
쉘 주세요. 나이스. 아, 한기님 너무 잘하고.
잠복 존나 잘 잡히네.
어우. 자, 좋습니다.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오른쪽.
오른쪽 이건 죽었다. 못 간다.
아우씨. 나비 한번 풀어주고. 아, 맞아.
아, bind
이거 levitation nerf 아니었으면 살았음, 솔직히. 아까 첫 bind를 내가 썼었나? 아, 일단 내가 쓰긴 했는데 누가 쓰신 분 없으시죠?
갈 건데 건다.
이게 쿨 타임이 그냥 걸어도 될 듯?
어우 슈벌.
아우, 잠못 좀 잡으면서 해야겠다. 나 잠못 처리 개잘 되네. 딜이 세서 그런가? 아, 근데 이거 법지가 없으니까 최종련 버프 유지가 조금 빡세네요, 님들. 소환수.
왼쪽에 건다. 오케이. 나이스.
철.
나이스.
하고. 초록색 이게 파티원 전부 다 데미지 감소되는 거. 이거
파티원 전부 피해 감소.
개꿀이네.
아, 씨발. 아, 이거 씨, 파티원들 맞으니까 내가 존나 아프네?
아, 이게 데미지 내가 맞는 게 니한테 들어가는 거야?
맞아, 맞아.
개꿀이네. 나머지 입장에서는.
<laughs> 그건 그렇지. 이거 여러분들 극딜을 굳이 지금 1페에서 쓸 필요 없는 것 같고 2페 가자마자 사용할게요. 극딜을.
나도 쓰지 말까? 극딜? Instinct 이제 도는데?
쓰지 말자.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오케이, 이것도 죽었.
제발 오른쪽, 제발 오른쪽. 아, 좆됐다.
아, 아니야, 죽었어.
아우, 망겜. 무적으로 소환수 뭐 싶냐고요? 아니, 판정이 좀 맞추기가 힘들어요.
오케이, 이제 막피 거의 다 까가고.
혹시 전투 분석 키신 분 없으세요?
네, 저는 안 켰습니다.
아무리 잡몹 그거 한다 해도 1페이지 63조?
1페이지 63조?
응.
나 보통 한 이 정도 걸리면 한 30조?
아, 진짜? 3인격이어도?
아, 근데 템 팔기 전에. <laughs> 템 팔기 전에. 30조에서 35조 정도. 아, 근데 난 공세만.
그 bind 제가 쓸게요, 님들.
오케이.
Pray go go. Bind 들어감.
아이고, 쉣. 아, 씨발 뭐야.
칼날.
선수 얘기해 주세요. 제가 잘 안 보이네요. 정신이 없어서.
오케이.
선수야?
아니, 아니. 나 안 뜸, 나 안 뜸.
이렇게. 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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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쉘. 오케이.
나이스 쉘. 레이저. 사출기가 2페에선 편해 보인다고요? 근데 이게 오더가 사출기라고 다들 하는데 이거 사출기 아닌 거 아니에요? 약간 소환수 이런 느낌이거든요?
근데 사실 사전적인 의미로 따지면은 투척하는 투척물은 전부 다 사출기인 거 아니야?
그런가?
사전적인 의미로 따지면 단어 자체의 의미를 보자면은.
소환수, 소환수.
한 20조 넣겠다 내가.
칼날, 칼날.
본체 원래 54조잖아. 20조 넣겠다. 어우 씨, 왜 죽어?
레이저. 소환수, 소환수. 칼날.
어우.
유니온 지금 2000이에요. 2000. 어느 정도 그래도 땡겨오려고 노력은 했어요. 풀링크의 유니온 2000입니다.
아, 링크를 다 안 가져왔네.
이거 몸박 그 30초 뒤에 극딜 넣을게요, 님들. 그 그란디스 축복이랑 맞춰야 될 듯.
나 instinct 그럼 40초 남았는데 이거 맞추자.
40초? 아, 그럼 니가 콜 주면 될 듯.
내가 bind를 걸게. 나 bind on이니까.
오케이. 소환수, 소환수. 3페. 아, 맞아. 그 잉백님하고 페이지가 그 3페이지 저 혼자만 때려보고 한 10초 남을 때 그때 때려주세요.
오케이.
레이저.
그냥 전투 분석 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아, 그냥 10초 남았을 때 때리라고?
그러니까 혼자 혹시 이게 폐지나 해가지고 지금 극딜 돌았나?
나는 3초 남았고 이제 걸게. 나오면 건다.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칼날, 칼날.
이거 칼날 끝나고. 안 써줘. 잠깐만.
걸었냐?
아니. 뭐야.
내가 걸게. 걸었다, 걸었다.
나 매용이 없나? 아, 나 캐스팅을 안 했어.
걸었음, 걸었음.
아, 걸었어. 아무나 매용 좀 주세요. 매용이 없어요.
매용 넣었음.
네.
아우씨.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선수. 이거 무슨 이펙트지? Bind effect인가? 뭔가 배경에 이펙트 같은 게 살짝살짝 보이는데? 그 마라벨 무기 끼면은 약간 막 날아가는 향 같은 그런 느낌 있잖아.
모르겠음. 이거, 얘 오차가 배경 바꾸긴 한다.
배경 말고 그 마라벨 막 보면은 빨간 색깔 막 피어오르고 이러잖아. 칼 같은 거 보면은 보라색 그런 이펙트가 나와.
어? 난 또 쉘이 없네?
나한테 보여 그게.
오! 오, 씨, 미친 사기 스킬.
강공? 디페 존나 좋네. 근데 딜 효율 오진다.
2페어 엄청 좋은 것 같은데? 소환수, 소환수.
피 깎이는 게 속도 보니까 딱 알겠어. 오진다.
소환수랑 레이저.
아, 이거 좆됐네. 이건 죽어야겠는데.
자, 무적기로 살았죠.
오, 어떻게 살았어. 가운데 깨졌고. 짝수 50초. 이제 bind 되긴 할 텐데 그냥 bind 걸게 이거. 칼날 끝나고 bind. 오케이, bind 걸었어요.
오케이.
칼날.
칼날. 아, 이거 후방이동 게이지 없으면 안 써지는 거야. 약간 개반데? 소환수.
오케이.
칼날 끝났고.
칼날.
Bind 얼마나 남은 거지? 저항이?
한 40초, 50초?
쉘 주세요.
4, 50초 남았어.
4, 50초? 루인, 예, 이거 루인 쿨이 1분이라서 1분마다 꽂아주고 있어요. 오씨, 미친.
이제 한 bind 한 20초? 정확하게 모르겠다.
레이저. 약간 그 아델이 이제 뭐가 문제냐면은 더블 점프 너프 돼가지고 기동성이 좀 고자가 돼가지고 그게 문제지 보스가 문제가 아니에요, 여러분들. 아우씨. 아, 뭐야? 이제 bind 되겠지?
이제 될 것 같은데.
Bind 들어갔음?
나 인스턴트 쓴다. 오우, 쉣.
아까 뭐 떴는데? 소환수 아닌가? 잘 봤나?
나 못 봤어.
씨발, 나 진짜 소환수네?
소환수네. 그게 막줄. 쉘.
씨발, 그만 때려, 그만 때려, 얘들아.
그만 때려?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오차가 존나 때리길래.
까비 나비. 아.
님들 이거 그란디스 축복 기다리려면 4분 기다려야 되거든요?
그래? <laughs> 오케이. 아, 쓰지 말지.
아, 좀, 아무 생각, 근데 얘 어차피 극딜 쿨 3분이라 가지고.
오케이, 그러면은 한 반까지만 까놓고 기다릴게. 짝수 30초다. 깨지는 거 짝수 30초.
오케이. 아씨, 뭐야, 탈주컨. 강공, 레이저.
레이저
아, 뭐야, 왜 떨어져?
계속 떨어지네.
몸박. 목소리요? 페이지요, 페이지.
소환수.
선수는 페이지입니다. 여러분 페이지 유튜브 구독, 좋아요 다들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릴게요. 중간에 꼭 넣어줘.
오케이. <laughs> 근데 아마 보스 같은 거는 또 처음 보는 거는 풀로 때려넣지 않을까 싶은데 어차피 다 나올 듯. 본섭에서 몇 가지 키우냐고요? 본섭에서 하드루시드까지 보낼 거예요. 아니 재밌어 일단. 예, 사냥이 쓰레기라도 애정으로 키우면은 그래도 가능하지 않을까요? 레이저.
그 축 1분 남았지.
근데 아직 50초대로 안 보임. 1분 좀 더 남음.
오케이.
소환수. 극딜기 1인기 아니고, 근데 1인한테 집중 공격할 수는 있긴 해.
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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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쉘. 오케이.
나이스. 뭐야 이거 왜 또 폭탄 나한테 돌아왔지?
전이 됐어.
어 뭐야.
아,
안돼 안돼 안돼, 맞기 싫어 맞기 싫어.
쉬운 거다. 이렇게 되면은 짝수 10초.
이것도 뭐 패턴 있나?
요거 하면 20초 땡겨져. 나비 보면은.
오, 하나 배워갑니다.
빨간. 조금 있으면 깨집니다. 다음번 걸로 가야겠다.
지금 거 바로 가도 될 것 같은데?
아, 그래? 몇 초 남았는데. 아, 시간 다 됐구나. 왜 안 깨지지?
쿨 됐어.
시간 잘못 봤나?
근데 왜 안 깨지지?
깨지면
그냥 깨지면 가면 될 것 같은데?
깨져야 돼. 오케이.
소환수. 나 밑에서 봐야겠다. 아 뭐야, 아 밑에서 볼라 했까 씨발 구멍으로 쏙 빠져버리네?
깨진 건가?
안 깨짐 안 깨짐.
안 깨졌어? 뭐야? 왜 안 깨져?
20초라며.
잘못 봤나 보다. 그럴 수 있지.
아우씨.
나비 한번 불어주고.
뭐야, 이것만 안 깨져.
뭐지? 왜 이것만 안 깨지지? 일단 피 좀 깝시다 님들.
기다려봐. 좀 있으면 2분 되거든? 2분 동안 안 깨지면 그냥 아예 안 나오는 건데 이거 가운데 발판.
아, 이거 왜 자꾸 떨어지는 거지?
기다려봐.
소환수.
30초만 기다려봐. 30초만.
<laughs> 망캠.
저 가운데 발판 2분째 안 깨지는데? 뭐지? 기다려봐, 기다려봐.
깨졌다, 깨졌다.
깨졌다, 깨졌다. 28초네.
그 까주면은 내가 여기서 그냥 해.
10초가 아니야.
레이저네?
그러면 레이저 끝나고 그냥 바로 깐다 내가. bind 걸고.
니가 밑에서 까줘. 아, 진짜 나 최종 멤버 한번만 붙이고 할게. 이거 바로 까야 되는 거 아님?
납이다. 한 번 더 볼래? 데카 넉넉하나? 안전하게 하려면 한 번 더 봐도 되고.
3개
3개? 까 마라. 빨리 선택해.
까자.
까. 간다. 나 극들기 안 썼어. 이렇게 까. 안 때리고 있을게.
여러분 이거 혼자 치고 있는 겁니다.
혼자 치고 있는 거야? <laughs> 뭐야, 슈바 이거 될 것 같은데? 어? 설마 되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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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슈발 잠깐만. 6초.
6초, 5초, 4초, 3초, 제발, 제발, 제발.
4초. 3초. 2초.
야, 씨!
뭐야?
뭐야?
슈발.
야, 뭐야?
아, 쌉 가능. 아, 이거 솔격 되네. 아, 근데 딱 봐도 될 것 같았어.
님들 전분 제가 다시 키긴 했는데 19.6조 들어갔거든요?
이거는
여러분들 이게 테스트서버라서 유니온 좀 부족한 것도 있어요. 그래서 본섭에서 하면은 혼자서도 충분할 것 같아요. 아까 1페랑 2페 딜 넣는 것도 딜이 진짜 개많이 들어갔어요. 아, 이게 템이 그냥 엔드 스펙 템이에요. 엔드 스펙 템인데 이제 하트가 없고 그 포켓이 없고 뭐 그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유니온이 없고. 페이지 도와줘서 고맙고 페이지 유튜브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릴게요. 일단 하드루시드 여기까지.
다들 수고하셨고 페이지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